안녕하세요. 이주성 비뇨기과 원장 이주성입니다. 부모님들이 이제 초등학교 4학년, 5학년 아이들이 이 포르노를 보면서 자위를 하는 것을 목격하고 놀래서 <laughs> 병원에 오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놀랄 만한 일이지만 그렇게 놀랄 필요는 없습니다. 그것이 이제 저희들 때는 보통 중학교 1학년, 2학년 때 그때는 이제 포르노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사진들이나 이제 그런 책을 보고 자위를 하고 그랬습니다. 그것이 이제 요즘은 이제 그 영양 상태가 좋아져서 초등학교 4학년, 5학년으로 내려간 것이죠. 그래서 이제 놀랄 것은 없는데, 이런 애들이 이제 거기서 포르노나 자위에 중독이 돼서 다른 학업이나 여러 가지 그런 아이들과 친구 관계에서 이렇게 멀어지고 거기에 이제 이렇게 빠지면 문제가 되는데, 대부분의 애들은 이제 나이가 들면서 빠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에서 서서히 멀어지는 것이 보통입니다. 어떤 애들이 이제 빠지냐 하면요, 부모님들에게 충분한 사랑을 받지 못하고 인정을 받지 못한 아이들이 포르노와 자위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자위와 포르노를 하는 아이들을 목격했을 때, 특히 남자아이들이죠. 여자아이들은 이제 그런 아이들이 없습니다. 거의. 남자아이들에게 그것을 뭐 놀래서 야단을 치거나 막 짐승처럼 생각한다면 큰일 나고요. 특히 이제 엄마보다는 아버지가 얘기하는 게 좋습니다. 아이들을 데리고 이렇게 목욕탕에 같이 가서 목욕을 하면서 이제 넌지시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아버지의 얘기를 하는 게 좋습니다. 아버지도 중학교 때 이렇게 포르노를 보고 자위를 하고 그랬었는데, 그것이 좋은 것이 하나도 없더라. 근데 그것이 뭐 큰 잘못은 아니지만 그것이 너무, 너무 빠지면 그것이 안 좋다. 그런 얘기를 넌지시하고 그렇게 아버지와 아들 간의 그런 사랑 관계를 유지시키면서 이렇게 얘기해주면 아이들에게 상처가 되지 않고 그것은 어느 때에 가서 서서히 이렇게 멀어질 수가 있고 학업이나 운동이나 자기의 미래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좋은 부모님 밑에서 좋은 자녀들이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자기들이 다 한 것을 갖다 아이들에게 한다고 그래서 놀래고 야단치고 이렇게 하면 아이들은 숨어서 점점점 더 깊이 빠지는 것을 부모님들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